반갑습니다. 새해 아침에 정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세상 사람들은 오늘을 맞이하여 재앙을 물리치고 복을 비는 좋은 날이라 하나 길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마음에 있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탐진치가 사라지고 청정하고 밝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는 날이 좋은 날이요, 마음의 독소를 지니고 남에게 해를 끼치고 손해를 입히는 날이 흉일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함께한 분들이 늘 좋은 날이 되기를 염원하면서 정산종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에 근거해서 좋은 날이 되려면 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고자 합니다. 오늘 좋은 날입니까? 오늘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어진 날이지만 각자의 마음에 따라 좋은 날이 될 수도 있고 나쁜 날이 될 수도 있고 평범한 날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좋은 날이든 나쁜 날이든 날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들 마음 여하에 달려있다라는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마음 여하에 따라 좋은 날도 되고 나쁜 날도 된다면 우리는 과연 어떠한 마음을 지녀야 좋은 날이 될 수 있을까요? 좋은 날이 되려면 삼독심을 알아차리고 본성에 회복해야 합니다. 삼독심이란 마음의 세 가지 독소인데 탐심, 진심, 치심입니다. 제가 출가를 해서 마음을 공부하는 동안 때로는 마음이 불편하고 그리고 불안하고 화가 나거나 어지러울 때, 그럴 때 제 마음을 깊게 만나보니까 그 마음의 뿌리에는 분별성과 주착심이 자리하고 있는데 그 핵심에 또 탐심과 진심과 치심이 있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하, 내가 불편한 이유는 상대의 원인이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분별성과 주착심이 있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되죠. 그 분별성과 주착심이 바로 탐심이요, 진심이요, 치심인 것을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이 탐심과 진심과 치심이 우리가 마음 공부하는 데 큰 장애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법마상정급 십계문 중에 8조, 9조, 10조 내용에 보면 탐심을 내지 말며 진심을 내지 말며 치심을 내지 말라고 하셨고, 이 마음을 세 가지 독소로 하여 삼독심이라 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각자 마음의 세 가지 독소. 탐심은 어떤 기운이 있을까요? 검고 탁한 기운이 있습니다. 진심은 확 타오르는 불 기운으로 붉고 사나운 기운입니다. 치심은 아래로 가라앉고 흩어지는 그런 기운입니다. 그런데 도를 잘 닦는 분은 어떤 기운이 있을까요? 희고 맑은 기운이 있습니다. 교도님들 혹시 우리 주변에 곤충, 식물, 동물 중에 독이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독버섯, 네, 또 벌, 개미, 은행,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사람들은 독이 있는 것을 좋아할까요? 아마 무서워할 것입니다. 일단 물리면 독이 번져서 몸이 붓기도 하고 상처도 나기도 하고 그리고 때로는 목숨도 위험해지기 때문이죠. 제가 몇 년 전에 총부에서 작업을 하다가 벌에 물려서 얼굴이 부어오른 한 교무님을 제 차로 이렇게 모시고 병원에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교무에게 차 안에서 벌레가 물려서 부어오른 그 얼굴을 본인이 거울을 통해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이 본인 얼굴을 보고 즐거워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오, 내 코가 없어졌네. 내가 거울을 괜히 봤나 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옆에 이제 거울을 통해서 정말 얼굴을 보니까, 아, 얼굴이 그전 얼굴이 아니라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저도 깜짝 놀라는 그러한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생각하기를 정말 독이란 무섭구나. 독을 가지고 있는 것에 물리면 정말 우습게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사람들은 독이 있는 것을 가까이 하기보다는 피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그러나 독사와 벌과 모기 등에만 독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도 독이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독소가 탐심이요, 진심이요, 치심입니다. 원래는 없는데 경계에 따라서 이 마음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욕심이 잔뜩 커졌을 때, 그리고 화가 났을 때, 그리고 마음이 어리석어졌을 때 누군가 옆에서 조금만 건드려도 어떻습니까? 그 사람 말에는 독이 나오고 또 행동에도 독이 묻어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게 되죠. 그래서 이 독소의 첫 번째 탐심입니다. 탐심이란 무엇이든지 상도를 벗어나서 가히 취하고자 하는 욕심이 되겠습니다. 욕심이 뭐뭐가 있을까요? 제욕, 색욕, 명예욕, 안일욕, 뭐 이런 거겠죠. 어떤 사람이 대종사님께 사랬습니다. 제가 재혼을 했는데 부인이 전 남편의 아들을 데리고 와서 재산에 욕심을 부리는데 정말 곤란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혹시 여기 교도님 그 말을 들으면 이 사람에게 뭐라고 답을 해줄 수 있을까요? 그때 당시 대종사님께서는 이 사람에게 이렇게 말을 하셨답니다. 그렇게 고민하지 말고 재산을 분배해줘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때 당시 대종사님이 말씀하시니까 고개를 끄덕끄덕 했답니다. 그런데 막상 집에 가서 재산을 나눠주려고 하니까 어떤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재산을 못 나눠주고 이제 세월이 흘러갔는데 이 가정에 불화가 생기고, 그리고 결국에는 몸에 병이 생겨서 죽게 되었다라는 이런 실화 이야기입니다. 재산에 대한 욕심으로 인해서 자신도 죽게 되고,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불화를 겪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탐심으로 인해서 좋은 날의 연속이 아니라 흉일의 연속이 되었다가 결국에는 병으로 죽게 되는 결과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들 마음속에 색욕, 제욕, 명예욕, 인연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을 과하게 취하게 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도 해를 미치게 되고 결국에는 흉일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음은 진심입니다. 진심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이 지나치게 거슬려 나오는 마음으로 마음에 못마땅한 일이나 역경을 당할 때 신경질이 나거나 분한 마음이 일어나는 마음을 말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욕심을 부리다가 그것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보통 어떻습니까? 화가 나죠. 화가 납니다. 이 세상에 정말 자기 마음대로 다 뜻대로 이루어질까요? 살다 보면 그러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저도 곰곰이 제가 어느 때 화가 나나 하는 마음을 자세히 바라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근무를 같이 했던 분 중에 정말 그분은 자기 주장대로 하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분이었어요. 그런데 종종 화를 잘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그분의 이렇게 흐름을 지켜보니까 아, 내 뜻대로 하고 싶다는 생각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느껴졌어요. 그러면서 저도 바라보니까 저 역시도 내 뜻대로 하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이 있는데 그게 되지 않을 때 화가 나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마음도 이해하게 되고 상대의 마음도 이해했던 그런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의 경우를 보더라도 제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대체적으로 분노가 일어나는데 이때가 바로 우리 마음속에 진심이 일어날 때입니다. 다음은 치심입니다. 치심이란 상과 관념과 관습에 가려서 나오는 그러한 마음으로 어리석은 마음입니다. 아상, 인상, 수자상, 그리고 남녀상, 선배상, 그리고 우리는 때로 교무상도 가끔 일어나기도 하죠. 이렇게 상에 가리게 될 때 우리는 어리석은 그런 마음이 일어나게 되죠. 경봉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 자신을 보고 잘못했다고 나무랬을 때 혹 내가 잘했다 하더라도 그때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된다면 바로 업장이 녹아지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도 살다 보면 누가 잘못했다고 하면 아, 나는 잘했는데 아상, 이게 딱 이렇게 들어서서 그 마음이 오랫동안 가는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가 바로 업장을 녹일 때이구나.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마음이 저절로 일어난다면 그때 바로 내 안에 있는 아상도 사라지고 그리고 자신의 업장도 녹아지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훈련 교무 때 수계농원에서 한 달간 훈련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 수계농원 원장님은 근산법사님이셨습니다. 그분께서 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 연세가 73세였는데 항상 말씀하시기를 나는 한 살이다. 강조를 하시는 거예요. 나는 한 살이다. 그 말씀을 받들고 곰곰 생각해 봤죠. 수자상의 자유로운 그런 삶을 사시는 그런 어른이시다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분은 나이라는 상도 다 놓고 바로 자성에서 발하는 그러한 지혜 광명으로 생활하고 계시구나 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혹시 수자상이 나올 때 몇 살이라고요? 한 살. 네, 한 살을 기억하시면은 이러한 수자상에도 자유로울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좋은 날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삼독심을 알아차리고 본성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제가 40대 초반에 영산 선학대학에서 근무할 당시 영산 성지 부근의 핵폐기장 건으로 영산 성지에서 근무하는 출가 교무님들이 일주일씩 단식 기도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동안 살아오는 동안 밥을 잘 챙겨 먹는 그런 저의 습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을 단식을 하라고 하니 난생 처음 일주일 단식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10일 전부터 제 몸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몸아, 내가 공적인 일로 10일 동안 밥을 못 먹으니 이제 몸이 알아서 잘 조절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제 몸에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주일 동안 단식 기도를 하면서 제가 제 몸을 잘 지켜봤습니다. 단식 기도 4일이 되던 날 제 몸을 이렇게 지켜보니까 아, 욕심의 뿌리는 하나구나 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식욕을 조절하니 제 마음에 그동안의 여러 가지 명예욕, 인연욕, 제욕 이런 마음들이 같이 이렇게 사라지는 느낌이 들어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런 인간에 일어나는 많은 욕심들은 뿌리가 하나구나 하는 그런 감상이 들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또 연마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 욕심은 과연 어디서 나오는 거지? 곰곰이 또 연마하다 보니 이 욕심은 나라는 상, 결국 나라는 그러한 상의 근거에서 이렇게 욕심이 일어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더 깊게 연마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나라고 하는 이 나는 과연 어디서 근거됐을까? 나라고 하는 것도 원래 없는 것인데 그 마음이 딱 들면서 아, 그러고 보면 이 욕심의 뿌리도 원래 없는 것이구나 하는 것이 강하게 제 안에 깨우침으로 다가섰습니다. 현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욕심도 원래는 알고 보면 이 뿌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까? 네, 대단하십니다. 정말 이 욕심의 뿌리가 없다라는 이 사실을 알고 나서는 제가 마음이 너무너무 개운해지고 아, 그렇구나 하는 정말 깊은 깨달음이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삼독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심 때문에 어리석음이 생겨나고 어리석음 때문에 탐심이 일어나고 그리고 어리석어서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 때문에 진심이 일어난다는 이런 사실, 탐심과 진심과 치심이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이런 사실, 그리고 이 뿌리가 결국 하나이고 이 뿌리는 또한 나라는 상, 그리고 나라는 것도 역시 깊게 보면 원래 없었다라는 이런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경계를 따라 있어지는 이 삼독심을 알아차리고 원래 없는 청정한 우리 본래심을 회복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게 바로 근본 해결책이고 좋은 날을 맞이하는 이게 바로 우리가 공부하는 그런 지름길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경계 속에서 삼독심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알아차리고 공부하고 또 알아차리고 공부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청정하고 밝고 감사한 그런 마음으로 가득해서 좋은 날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원래 어떻죠?
청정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청정하고 밝고 이런 감사한 마음으로 가득한데 경계 따라 조건 따라 환경 따라 다만 마음이 그때그때 요란해지기도 하고 사나워지기도 하고 그리고 어리석어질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삼독심이 일어날 때 탓하지 말고 그냥 삼독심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공부할 때가 돌아온 것을 잊지 말고 그냥 삼독심 청소하는 공부를 잘하면 되리라 믿어봅니다. 바로 이 삼독심 청소하는 공부는 사막이요 사은 공부가 되겠습니다. 경계인 줄 알아차리고 그 마음을 공부하고 자성의 정혜계를 세우는 공부, 그리고 감사 생활하는 공부를 지성으로 하면 될 것입니다. 교도님들, 우리 마음이 청정하고 밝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 충만합니까? 아니면 진심, 탐심, 치심이 마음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탐심, 진심, 치심이 일어난다고 해도 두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삼독심이 일어날 때마다 공부할 때가 돌아옴을 잊지 말고 우리는 사막 공부와 산 공부를 신성으로 하다 보면 어느새 청정하고 밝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는 좋은 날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로운 대도를 능숙하게 운전할 수 있는 멋진 우리 공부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탐진치가 일어날 때가 극락문을 닫혀지고 지옥문이 열리고 탐진치가 사라질 때 극락문이 열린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올 한 해도 경계마다 삼독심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는 알아차리고 공부해서 원래 우리의 마음에 충만해 있는 청정하고 밝고 감사한 마음이 충만해서 매일매일 좋은 날로 가득하기를 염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